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요, 저희 자리잡자 채널이 자리 잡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은퇴하신 분들이 가장 후회하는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지금 현역에 계신 분들이나 퇴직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 퇴직자들, 이런 분들이 아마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한 조사기관에서 직장에서 퇴직한 50세 이상 남녀 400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퇴직하기 전에 미리 준비하지 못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그 1위는요, 개인연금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걸입니다. 놀랍죠? 사실 이 연금에 대한 관심은 높은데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국민연금, 그죠? 이 노령연금이라고 하는 이 국민연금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이 국민연금은 공적인 연금이기도 하지만 대부분 다가 65세 이상, 65세가 되어야 받는 것이고, 50대에 퇴직을 하게 되면 그 소득 공백기에는 전혀 혜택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 50대 퇴직자분들이 재직 당시에 개인연금, IRP 계좌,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저축성 연금을 넣어두지 않은 것이 굉장히 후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응답자 중에 43.5%가 개인연금을 활용하지 못했다, 개인연금을 위해서 저축하지 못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이 개인연금, 이 IRP 계좌, 이거를 누구나 사실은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있는데 대부분 다가 경제적인 부담, 자식들 교육비 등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본인의 노후를 전혀 대비를 하지 못하는 것이거든요. 그때 조금 이렇게 나가는 것들을 줄여서 거기에 넣어두지 못한 것이 굉장히 후회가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개인연금도 개인연금이지만 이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좀 더 받을 수 있도록 신경을 쓸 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26.8%입니다. 대체로 50대 이상의 분들이 아내분들은 전업주부인 경우가 많아서 외벌이로 국민연금도 혼자서 붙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부부간에 동시에 이렇게 국민연금을 내신 분들은 60세 이상이 되면 그것이 확연하게 후회가 된다는 거예요. 부부가 동시에 국민연금을 받는 부부들을 보면 셈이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좀 더 젊었을 때, 아, 저걸 들어두었을 걸, 이런 후회가 된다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업주부도 임의가입제도를 통해서 10년 이상만 부으면 충분히 국민연금을 같이 수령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신다면 이 후회, 연금에 대한 후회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또 현역이신 분들은 개인연금, 사실 이 연금 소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열 효자보다 좋다는 게 이 연금이에요. 아무튼 이 연금은 아무리 부어도 후회하지 않는다. 이 연금에 올인하셔도 좋다.
이 정도로 사실 많은 분들이 연금에 이렇게 들어놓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투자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질 걸, 이런 후회인데요. 투자는 주식과 펀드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 물론 뭐 부동산도 있지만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이제 주식 투자에는 많은 관심을 가지는데요. 사실 주식이라는 게 high risk high benefit이 있듯이 주식은 노후에는 장기적인 우량주에다가 넣어두는 것은 좋지만은 단타 매매를 하는 것은 안 좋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좀 더 안정적인 채권이나 펀드, 사실 이제 젊어서부터 꾸준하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주식을 통한 노후 자금을 일정 정도 확보를 할 수가 있죠. 근데 막상 퇴직 후에 그때부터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진다는 것은 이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펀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젊어서부터 주식 투자에 장기적인 안목으로 우량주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 이런 거에 좀 더 관심을 가지면 어땠을까, 이런 후회를 한다는 거고요. 또 젊어서 이 보장성 보험 있죠. 보장성 보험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는 응답자도 한 21% 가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젊어서는 병원 갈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보장성 보험을 주변 지인들로부터 들으라고 요청을 받으면은 대부분 다가 돈이 이제 나가는, 지출되는 것이 아깝기 때문에 아, 내가 아프지도 않는데 하면서 보장성 보험을 소홀하게 되는데요. 이 나이 들어서 이 보장성 보험의 위력을 발휘를 하는 건데요. 사실 노인이 돼서 이렇게 보장성 보험에 들려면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많습니다. 또 요금도 그만큼 보장성 보험에 대한 보험료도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 다반사고요. 그래서 좀 더 젊었을 때 이 보장성 보험에 가입해 두는 것이 어땠을까, 이런 후회를 하는 사람들도 21% 가까이 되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퇴직하고 할 일을 미리 준비해 두지 못했다는 겁니다. 늘 저희 자리잡자에서 퇴직 이후에 80세까지 일을 하자, 그러려면은 인생 2막의 판짜기를 통해서 인생 후반을 준비를 해야 된다. 늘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퇴직 전에 퇴직 후의 일을 준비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했습니다. 퇴직 후에 일자리나 일은 사실 경제적으로 넉넉하다면 굳이 뭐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 다가 퇴직하고도 끊임없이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사실 재직 중에 뭐 자격증을 따고 또 퇴직 준비를 해라 이렇게 늘 얘기를 해도 재직 중에 뭔가를 하기에는 사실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대부분 다가 퇴직 즈음에 내지는 퇴직하고 나서 그 이후를 준비를 하니까 닥치면은 하게 되는데, 사실 그 닥치면은 힘듭니다. 닥쳐서 하면은 힘든 게 또 현실입니다.
적게는 저희 자리잡자 시청자들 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연을 주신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가 이 퇴직 후에 자리 잡는 데 시간은 3에서 5년 이상 걸린다고 보면 됩니다. 막상 닥치면 해야지, 닥치면 할 수 있다, 이런 생각들 때문에 그런데요. 사실 재직 중에 준비하라 준비하라 해도 잘 되지 않는 것도 물론 압니다. 하지만 이 은퇴자들이 후회하는 거는, 아, 재직 당시에 내가 좀 더 퇴직 후의 일을 준비해 둘 걸, 이것을 후회하는 것이 또한 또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설문에 응답한 은퇴자들 중에서요, 퇴직 후에도 계속 할 수 있는 부업을 미리 시작해 둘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35%나 되었습니다. 이 밖에 퇴직 이후에 필요한 자격증을 따거나 석박사를 따둘 걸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18%나 됐고요. 또 회사 일이 바쁘더라도 좀 더 일찍 재취업과 창업을 위해 준비를 시작할 걸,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14%나 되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퇴직 전에 퇴직 이후에 할 일을 챙겨두지 못했다는 것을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가족, 친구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걸입니다. 대부분 이 은퇴자들이 인간관계를 생각할 때 일과 관련된 인간관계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퇴직하게 되면은 일과 관련된 인간관계들은 대부분 다가 끊어지게 마련입니다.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늘 회사 일과 관련된 사람들만 어울리다 보니까 가족들과 친구들과는 소홀히 지냈다는 것이 후회가 된다는 것인데요. 배우자와 자녀와 평소에 더 많은 이야기와 정서적인 교류를 할 것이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16% 가까이 되었고요. 주변 가까운 이웃, 친구들과 좀 더 돈독하게 관계를 맺어둘 걸 후회하시는 분들이 14%나 되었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관계에 있어서 일로서 만들어진 관계는 퇴직하게 되면 모든 게 다 끊어지는 것입니다. 사라진 인간관계를 복원할 곳은 어디이겠습니까? 퇴직을 하게 되면 인간관계의 중심이 회사에서 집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회사형 인간에서 가정형 인간으로 모두를 전환하는 것인데요. 사실 그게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퇴직하게 되면 가족이나 지역에 있는 공동체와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할 수 있는 일들만 한다는 것이고, 결국은 관계의 고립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본인의 삶의 결론인걸요. 다섯 번째는요, 취미생활에 필요한 비상금을 좀 마련해 둘 걸, 이렇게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은퇴를 하면은요, 시간 부자가 되는 거예요.
경제적인 부자가 아니라 시간 부자가 됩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내 앞에 펼쳐진다는 거예요. 시간은 돈이다. 이게 아니라 시간을 보내려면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사실 취미생활 하는 것도 다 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취미생활을 퇴직 후에 하려고 해도 막상 하려고 하면 돈이 필요한 건데요. 그걸 준비해 두지 못한 것이 너무 후회된다는 것입니다. 무려 36.5%가 이렇게 응답을 했는데요. 재직 당시에는 이것도 배울까 저것도 배울까 막 생각만 많았는데 막상 많은 시간에 그걸 하자고 하니까 또 돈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재직 당시에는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퇴직 후에는 돈이 없어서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취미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많이 드는 것과 돈이 적게 드는 것을 잘 조화시켜서 하라는 건데요. 여행이나 골프 같은 거는 사실 돈이 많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미리 준비해 두지 않으면 막상 퇴직 후에는 정말 늘 재직 당시에는 늘 하고 싶은 게 여행인데 한 번도 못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전문가들의 얘기처럼 돈이 많이 들어가는 취미, 또 돈이 없어도 적절하게 또 누릴 수 있는 취미 생활을 잘 섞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준비하라는 것인데요. 동적인 활동 플러스 독서나 영화 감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정적인 이런 활동도 잘 조화롭게 이렇게 준비하신다면은 은퇴 이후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롭게 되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꾸준히 운동을 해둘 걸, 꾸준히 체력 관리를 해둘 걸, 이런 부분에 대해서 후회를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이 100세 시대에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치열하게 살아올수록 그 치열함이 결국은 나의 어떤 몸 상태를 치열함 때문에 그때 당시에 받았던 스트레스로 인해서 결국은 내 몸을 상하게 하는데요. 그 극심한 스트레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정작 노후에 병치레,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건데요. 꾸준히 운동하면서 체력을 좀 키워둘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무려 34%나 됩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운동을 하지 않고 그 스트레스를 음주로 풀려고 하는 직장인이 그만큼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은퇴자들이 가장 후회하는 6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정말 많은 공감이 됩니다. 여러분, 사실 인생을 살면서 정답이 없었기 때문에 인생을 살면서 과거를 되돌아보면 정말 후회스러운 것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의 생각은 그 중에서도 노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을 잃으면요, 모든 걸 다 잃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강관리, 이 건강해야 돈도 벌고 건강해야 취미생활도 하고 건강해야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건강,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실까요?